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친구 가게 커피 기계를 어제 설치해주고 아침에 데리러 와가지고 어, 조카가 아침에 손수 이렇게 라오스 가정식, 어, 면은 칼국수 정도 돼요. 국물을 맛봤는데 어, 가게에서 파는 거처럼 맛있습니다. 고수 있고 쪽파 작은 거, 상추, 이렇게 그건 깻잎하고 똑같은데 어, 이거 향이 좀 세요. 예, 저는 이거 그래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렇게 기계 세팅을 해놓고 좀 이따 이제 조카가 오면은 어, 라오스 언어로 되어 있는 어, 그것을 지금 설명을 해줄 거예요. <clears throat> 연장이 없어가지고 이 모서리에 홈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깎았어요. 자재가 없으니까 못을 박았더니 나무가 쪼개지더라고요. 그래서 구멍 하나는 어떻게 간신히 파서 못을 박아 놓고 테이프로 살짝 묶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 놓으려고요. 이렇게 이렇게 벽 사이에다가 이 나무를 짜맞춘 거를 갖다 껴서 때려 넣었어요. 그래서 잡아당겨도 잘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잘 되는지 한번 체크 좀 해 보겠습니다. 어, 돌아갑니다. 돌아가. 어, 이렇게 해놨습니다. 전기선만 조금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콘크리트가 이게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어, 시멘트 전용 못이 없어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허접하게 그냥 임시방편으로 해놨습니다. 예, 나중에 연장 갖고 오면 새로 정리해줘야죠. 에어컨 다를 때. 이렇게 정리는 끝냈습니다. 네, 친구네 슈퍼에 왔는데 전기선이 안 쓰는 게 있어서 떼가지고 지금 이동 좀 시켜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뭘 살려면 돈이 들어가니까 저희들도 이제 검소하게 살면 이제 그러신 분들이 많지만 고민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있는 걸로 활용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게 전기선을 사러 간다고 했더니 안 쓰고 있는 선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걸 찾아서 지금 분리하고 있어요. 아, 또 묶어줘야겠네. 제가 재주는 솔직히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한번 본 거 있으면 그냥 그 기억했다가 좀 따라서 해보는 거예요. 네, 전기는 사실 잘 만질 줄 모르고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선만 어떻게 전기 안 먹고 하려고 합니다. 이제 반대쪽에 가서 한번 해보려고요, 이제. 어, 여기 고양이를 키워가지고 저는 사실 동물을 좋아하는데 집 안에서 키우는 거는 털이나 애들 똥 싸는 것 때문에 별로 선호하질 않아요. 어, 복잡하네. 어, 사바나켓이 오늘 새벽에는 비가 상당히 많이 왔어요. 하늘, 하늘 보니까 지금 또 비가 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와 있는 거는 그 커피 기계 지난번에 산 거 있잖아요. 그거 한 대를 여기다가 설치하려고 그래요. 이 친구가 이제 작은 슈퍼를 하는데 좀 도움 좀 될까 싶어가지고, 예전에 제가 여기서 지낼 때 많이 가깝게 지냈던 친구여서 이 친구가 또 거짓말을 정말 안 했어요. 저한테 거짓말을 했으면 제가 이렇게 오지 않았을 거예요. 여기서도 제가 아플 때 이 친구가 정말 많이 도와주고 집에까지 찾아와서 약도 사다 주고 비자를 하는데 여기 이 친구 그 여자친구를 또 불러가지고 차에 태워서 묵단으로 해서 태국 가서 비자를 내고 왔어요. 그때 제가 아보카도를 냉, 아보카도 주스를 냉장고에 놓고서 매일 먹었을 텐데 그게 탈이 나가지고 제가 사십삼 도까지 올랐었어요. 하루 지나서 사십일 도. 좀 많이 위험했었던 거죠. 눈 뜨면 한 이 분도 안 돼서 바로 졸도하고 그랬었거든요, 제가. 그럴 때도 이렇게 많이 도와줬던 친구예요. 나이도 제법 많습니다. 결혼 안 했고 지금 여기 나이로 사십칠 세, 생일 지나서 사십팔 세죠. 한국 나이로. 어휴, 어휴, 아, 이런 거 할 줄 알았으면 전동구를 갖고 왔으면 좀 편했을 텐데 전혀 예상을 못했네요. 아, 저는 제가 힘들거나 아플 때 도움 준 사람이 있으면 정말 잊지를 못해요. 제가 성격상 어떻게든지 꼭 보답하고 해야 된다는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어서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이게 좀 몸에 이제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저도, 어, 몸이 사실, 어, 이렇게 건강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제가 손도 육급 장애가 있고 또 발도 장애가 있거든요. 그래도 뭐 웬만한 사람이 하는 거는 그냥 다 제가 직접 하려고 합니다. 저보다 더 몸 사용하시는 게 불편하신 분들도 열심히 사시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 보면서 오히려 존경심도 생기고 더 분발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 많은 분들이 이제 그 댓글에 주시, 저, 달아주시면서 응원도 좀 해주시고 뭐 걱정도 많이 해주셨는데, 화상 입은 곳은 이제 다 새 피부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은 피부는 연한데 이렇게 이런 거 사용하는 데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진심으로 걱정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분리는 했고, 제가 장소를 좀 이동해서 다시 설치해야 될 것 같아요.
ของนี่ ถูก
일, 일단은 요거 좀 대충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먼지가 좀 있어서 어, 이렇게 닦으면 좀 깨끗해지죠. 아, 저희 집에 것도 사실 제가 이렇게 닦으려면은 큰 마음 먹고서 청소하는데, 다른 사람 일 할 때도 저는 재밌더라고요. 신나고. 이게 원래 반대로 돼야 좋은 건데, 그러니까 집에서 가족들은 싫어하죠. 남의 집이라고 가 있으면. 그래서 제가 좀 그런 삶이었습니다. 한심한 거죠. 가족들이 보는 눈이나 다른 사람들이 보는 눈에도 멍, 멍청하다고 해야죠. 멍청하다고. 근데 다른 집 일을 하면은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려서부터 어, 아버지 밑에서 이제 일하면서 학교 다니면서 아버지는 인정을 잘 안 해주시니까, 근데 다른 집 가서 일을 하면 뭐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 그게 좀 배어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칭찬받고 싶었나 봐요, 어릴 때. 그게 크면서도 그렇게 생각이 이렇게 멈춰질 줄 몰랐어요, 저도. 이 친구 방에 보니까 전기선이 너무 멀어가지고 엄청 얇은 선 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기선이 열이 많이 발생하는데, 요거는 보니까 이 점 오 스퀘어 굵기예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 이 계통은 잘 모르지만 그래서 선이 좀 굵직합니다. 그래서 전기 발열도 그렇지만 안전하죠. 나중에 에어컨을 달아도 벽걸이는 여기다가 물려도 돼요. 근데 스탠드 같으면은 이제 사 스퀘어 같은 거 굵은 선 쓰는 게 좋죠. 근데 제가 살아본 경험으로 그래요. 정말 잘은 정말 모르고요. 이렇게 하면 청소는 얼추 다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자, 아까 얘기하다 말았는데, 자, 아버지가 칭찬을 만약에 많이 해주셨으면은 지배를 더 잘했었을 거예요. <laughs> 그거는 선이 보면 굵기가 어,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이게 어, 잘 안 보이네. 네, 이런 굵기예요. 제 느낌에는 이 점 오 스퀘어 같은데 이 스퀘어인가? 여기 써 있는 거는 일단 한 전문가들이 보시면 아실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잘 모르겠어요. 한 이 정도가 이 점 오 스퀘어가 아닌가 싶어서. 어? 얘는 또 얘는 카메라로 잘 안 보이나 보네요. 이거는 전화기가 지금 너무 뜨거워요. 지금 이거는 잘 인지가 안 되나 봅니다. 전화기 문제인지. 하여튼 선 굵기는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일, 아, 일 밀리미터 정도? 일, 일 점 오 밀리미터, 아, 일 점 오 밀리미터라고 써있네요. 일 점 오 밀리미터. 이게 몇 스퀘어인지는 저 잘 모르지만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이 곱하기 일 점 오라고 써있네요. 그게, 그게 일 점 이, 이 스퀘어에 일 점 오 밀리미터 두께라는지. 하여튼 요걸로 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예전에 잘 알고 지냈던 치과 다니는 그 아가씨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여기서 일하다 만났더니 엄청 반가워해 주네요. 그래서 지금 영상 좀 잠깐 돌려봤습니다. 사바나켓은 스케일링 하는데, 어, 십만 깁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육천오백 원 되고, 타켓은 저번에 갔을 때 이십만 깁 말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십오만 깁. 응, 그 친구예요. ສະບາຍດີ. <laughs> 이 친구 이뻐요. 스물네 살이었던 것 같은데. 예. 잠깐 물건 사러 와가지고 제가 좀 이따 이거 작업 끝나면 스케일링 하러 간다고 했어요. 아, 사바나켓에서 전에 살을 때 여기서 제가 스케일링 했었거든요. 오늘 스케일링 하러 왔습니다. 아, 여기에요. 마이토케 홍모. 어, 어, 오케이. 제가 이가 지금 좀 깨끗한 편인데 스케일링 받으려고요. 유니? 응.
병원에 있는 친구들 오랜만에 보네요, 지금. 아까 여기 슈퍼에서 봤던 친구가 위생사에 직접 해줄 거예요. 잠시 체크해 볼게요. 이따가 어떻게 바뀌는지. 네, 여기 선생님이 위생사시고요. 지금 깨끗이 해졌습니다. 안에까지 지금 확인했는데 금방 끝났죠? 한 십 분 정도에. 겁잘알라이. 네. 예, 이렇게 오늘도 스케일링까지 했습니다. 사바나켓에서 온 김에. 여기는 사바나켓 그 라타나 호텔 거기에서 한, 한 삼백 미터? 그 정도 돼요. 길 건너에 저희가 전에 어, 친하게 지낸 형들하고 자주 갔던 제이커피. 저기도 커피가 맛있고 향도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만 오천 킵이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다른 가게였었는데 여기도 카페처럼 뭐가 하나 생기고 가구 파는 집이 생겼어요. 여기에서 정면으로 한 이백 미터 정도가 라타나 호텔 들어가는 입구예요. 거기에서도 한 팔십 미터 들어가니까 여기까지 한 삼백 미터 되거든요. 호텔 안에서. 호텔에서 나오면 좌측으로 도로에서 한 이백 미터만 오면은 지금 요 자리가 있는 겁니다. 어, 사바나켓은, 어, 땅이 원체 커요. 넓어가지고 어디 이동하려면 거리가 좀 제법 됩니다. 이게 각 블럭마다 골목마다 그리고 다 가게나 장사하는 데가 있고 그 타켓처럼 이렇게 막 집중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가 그 친구가 가게 하는 슈퍼고 커피 기계를 이제 앉혀놨고, 여기 조카가 이제 대학생인데 공학과거든요. 이 친구가 네 시에 학교에서 출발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교육하고 그러면 제가 오늘 밤차는 못 갈 것 같고, 여기는 바로 옆에 있는 우리 현지 친구네인데 여기 볶음밥 쌀국수가 다 삼만 킵씩 하고 음식도 맛있어요. 괜찮아요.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
아, 점심 먹을 시간이 좀 지났는데요. 식사 주문 좀 하러 왔습니다. 두이 ສະບາຍດີ.
สบายดีเลย
어, 어, 똠양 타레 미보. 똠양 타레.
ต้มยำ
음. 타레 능투아이 심팍 팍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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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หมู ผัก กับต้มยำ
응, 응. 똠얌 능투아이. 시, 어, 어, 신무팍.
ถั่วผัก ใส่หมู จานหนึ่งข้าว น้ำตาลนี่แหละข้าว
어, 어. 신무, 신무, 팍, 팍. 능, 능, 짠. 카오송.
ข้าวสองจาน
어. <laughs> 그 예전, 응? 응. 장사 되게 잘 됐던 집인데, 작년에 좀 겨울 지나고 나서부터 손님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이 아들이고. 쓰렉. 오? 뺀양. 이요.
เนี่ยค่ะ
오. <laughs> 그래도 가족 네 명이서 이렇게 장사합니다. 여기도. 언제나 친절하고 언제나 밝고 언제나 웃어주는 친구예요. 같이 여행도 갔다 오고 소풍도 다녀오고 자주 어울렸던 친구입니다. 여기도. 혹시나 사바나케 오시면 한번 꼭 들려보세요. 까오삐아 이런 것도 다 삼만 깁이고, 어, 똠양타레 좀 큰 거 있거든요. 그거는, 어, 오만 깁, 육만 깁 이랬었던 것 같아요. 아, 가격 그렇게 써 있네요. 그래서 메뉴판 보니까.